김신근의 어휘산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MVP 38일차를 같이 한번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Stereotyped. 여러분, stereotype 고정관념인 건 여러분 어려우면 안 돼. Stereotyped 그러면 판에 박힌 거, 진부한 거, 고정관념 있는 거. 됐죠? Infuriated. 와, infuriated 막 뿔이 났어. Infuriate 뿔이 났어. 화 잔뜩 난 거죠. Infuriated 뿔이 났어. 뿔이 났어. 화가 잔뜩 난 거예요. 갑니다. Abstruse. 뚫을 수 없어. 없어. Truth. 뚫을 수가 없어. 그 정도로 어려워. 뚫을 수가 없어. Abs, 뚫을 수. Abs, 없어. 뚫을 수. 됐어. 뚫을 수가 없어. 난해하니까요. 되셨지요? 여러분들 뭔가 pressing, 압박 엄청 오고 있죠? Pressing 그러면 긴급하고 절박한 거. Pressing 단어 또 뭐라고? 긴급하고 절박한 거. Equilibrium, 뭔가가 equal이 들어갔잖아요. 보니까 평형 상태를 뜻하는 단어. 단어 또 뭐라고? 고정관념이 있는 거, 화가 잔뜩 난 거, 난해하고 심오한 거, 긴급한 거. 얘는 평정. 됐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Requisition. 딱 단어 또 보니까 요구하는 거야. Require에서 나왔겠죠. Requisition, require에서 나왔겠네. 갑니다. Artificial. 딱 보니까 인공적인 거, 인위적인 거. 됐죠? Steel. 단어 또 보니까 강철 도금하는 거. 어렵지 않았어. Brace. Brace. 단어 또 보니까 떠받치다, 강화하다 이런 건데 우리 뭐라 그럴까? Embrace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를 떠받치고 떠안는 거, 뭔가를 강하게 brace, embrace, 떠안고 지지하는 개념입니다. 되셨죠? Embrace를 같이 기억하세요. 되셨죠? 그래서 떠받치다, 강화하다. 됐죠? Equi, 동등한의 valent, 가치가, 그래서 동등한, 상당한, 동등한 가치의 이렇게 되는 거야. Residue, 잠깐만요. 뭔가 남아있는 느낌입니다. 보니까 잔여, 나머지. 다시 residue 단어 또 뭐라고? 잔여, 나머지를 뜻하는 단어. 오케이. 갑니다. Cliché, 우리 cliché란 단어 진부한 표현. Cliché 단어 또 뭐라고? 진부한 표현. 선생님 그렇게 개그 치면 cliché. 아우 클라요. Cliché. 진부한 표현이에요. Cliché, 클라요. Cliché. 진부한 표현이에요. 됐죠? Ornithologist, logist는 학자잖아요. 됐죠? Ornitho라는 단어가 뭔지 알아요? 이게 새예요. 됐어?
자, 새들은 어디 있어? 새들은 어디 있어? 어이없는 거 인정합니다. 새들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조류학자. 됐죠? 갑니다. Resign, 사임하는 거 어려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됐지요? Erratic, 잠깐만요. 뭔가 에러, 에러, 뭔가가 실수를 좀 많이 하는 느낌이야. 보니까 별난, 괴짜, 변덕, 불규칙한 거. 됐죠? 그러니까 실수를 정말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지. Erratic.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갑니다. Libretto. 잠깐만요. Libretto. 애드립, 애드립 치는 거죠. Libretto. 잠깐만요. 입으로 대사 아무거나 뱉어. Libretto. 입으로 대사 아무거나 뱉어. Libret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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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 가사. 되셨습니까? Libretto. 야, 입으로 그냥 대사 아무거나 뱉어. Libretto. 대본. 가사. 됐죠? Breakthrough. 단어도 보니까 돌파구라는 뜻도 있네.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갑니다. Escalate. 뭔가가 확대, 점증되는 거. Drag. 우리 드래그 한다 그러잖아요. 드래그. 되셨죠? 질질 끄는 거 drag. 됐죠? Stepping. 밟고 올라가는 stone, 돌. 그래서 디딤돌. 어려우면 안 되겠다. Glare. 뭔가 반짝반짝이는 느낌 들어야 됩니다. Glare. 반짝반짝이는 느낌. 됐죠? Aspersion 갑니다. Aspersion. 그래서 일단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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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S, S, K, Persian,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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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S, S, K, Aspersion. 미안해, 이렇게 강의해서요. Aspersion, 뭔가 빡 치는 느낌 들잖아요. Aspersion 단어 뜻 보면 비방하고 중상하는 단어. S, S, 이 자식, Persian. 됐죠? 넘어갑니다. Mobilize, mobilize. 잠깐만요. 이동하는 건 어려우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동원되는 거고 유통시키는 거고 뭔가 활성화되고 이동하는 단어가 들어야 돼. 여기까지 이해됐죠? 잠깐만요. Mobilize가 이동시키는 거잖아. 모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오케이. Predisposition. 잠깐만요. 미리부터 disposition 자리를 잡고 있네요. 보니까 성향. 나는 원래가 영어를 좋아해. 나는 원래가 수학을 좋아해. 미리부터 성향이 자리가 잡힌 거야. 됐죠? Culprit. Culp가 죄야. 그래서 culprit 그러면 아, 범죄자구나. Culprit 단어도 뭐라고? 범죄자구나. 됐죠? Momentous 중요하고 중대한 건 어렵지 말기.
됐죠? 잠깐만요. 코알라는 코알라인데 S급 코알라예요. 됐어요? 아우, 너 어떻게 술 먹고 너는 S급 코알라가 됐니? 됐죠? 아우, 너 너무 불결하고 누추하다. 됐죠? 그리고 squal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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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래가 squalor, 빨래가 squalor, 빨래가 squalor, 빨래가 쓱 걸려있는 거지. 불결하죠? 누추한 거 생각합시다. Assimilate. 잠깐만요. 동화시키는 거 어렵지 말자. Assimilate. 동화시키는 거 어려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되셨죠? 갑니다. 우리 stagnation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기가 침체되는 거잖아요. 되셨죠? 그래서 지체, 침체. 두 개로 풀어버렸네요. duplicity 그러면 이중성, 표리부동. 잠깐만요. Duplicate에서 나온다는 duplicate는 모방하고 복제하는 거잖아요. 되셨습니까? Duplicity 그러면 하나는 진짜, 하나는 가짜가 같이 공존하는 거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중성이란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됐죠? Captious. 잠깐만. 선생님 캡이에요? 좋은 거야. 선생님 captious 나쁜 거야. 선생님 캡이에요? 좋은 거야. Captious 나쁜 거야. 선생님 캡이에요? 좋은 거야. Captious 흠 잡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Captious 갑시다. 지금 practice는 뭔가를 실행에 옮기는 거잖아. 근데 앞에 뭐 이거 안 좋은 거거든. 실행을 잘못하는 느낌이야. 딱 보니까 부정치료, 의료 과실. 됐죠? Practice를 잘못한 느낌 들죠? 됐죠? 오케이. 잠깐만. Prefer. 나는 네가 좋으니까 preferential. 내가 우선권을 좀 줄게. Prefer. 내가 네가 너무 좋으니까 preferential. 내가 너에게 우선권을 줄게. 됐죠? 질문. 여러분들 길거리를 청소하는 건 clean이잖아요. 논밭을 청소하는 건 glean입니다. 길거리를 청소하는 건 clean. 어우, 깨끗하다. 논밭을 청소하는 건 glean. 이삭을 줍는 거지요. 되셨습니까? 기억나야 돼. 근데 오늘 한 번 들으면 절대 안 까먹을걸? 갑시다. Augury. 아이고, 느낌 안 좋다. Augury. 느낌 안 좋다. 전조 조짐이란 단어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오케이. 근데 augur 느낌 딱 오시죠? 느낌 안 좋아야 됩니다. 됐죠? Pregnant 임신한 거 어렵지 말기. 됐죠? Dwindle 작아지는 거 어렵지 말기. State of the art. 잠깐만, 이런 것도 어려우면 안 될 것 같은데. State of the art 그러면 최첨단. 됐어? 와, 이 국가에서 인정하는 예술이야. 최첨단이죠. 그러면. 되셨죠? 갑시다.
Casualty 딱 보니까 불의의 사고야. Casualty 단어 또 뭐라고? 불의의 사고. Casualty 단어 또 뭐라고? 불의의 사고. 사상자 수. Casualty 됐죠? Touchstone 잠깐만요. 표준 기준이래. Touchstone 표준 기준이래. 여기까지 되셨어? 야, 여기 터치하면 술래, 안 터치하면은 너는 선수. Touchstone, 처치, 찜꽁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 그래서 touchstone은 표준 기준, 저기가 기준점이 되는 거야. Touchstone 됐죠? 오케이. 갑시다. Flout 단어 또 보면 flout 이게 경멸하는 거거든. 무시하는 거거든. Flout 단어 또 뭐라고? 무시하는 거. Flout 단어 또 뭐라고? 무시하는 거. 됐죠? 여러분 tract, 뭔가 tract 다루는 느낌이잖아. 트랙터를 다루잖아, 여러분들. 그럼 tractable 그러면 다루기 쉬운 거야. 유순한 거야. 됐죠? Fluctuation, fluctuation, fluctuation. 뭔가 변동되는 거 느낌. Flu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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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uc. 동요되는 느낌 들지요? 오케이. 뿔을 아주 연마 날카롭게 하는 거 hone이란 단어입니다. 되셨죠? Cede라는 단어는 어디로 가는 거잖아. Cede는 원래 어디로 가는 거거든. 어원으로요. 내 소유권이 남한테 가는 게 cede예요. 되셨죠? 갑시다. Preliminary, preliminary 단어 뜻 보면 예비적인 거, 사전 준비를 preliminary. 잠깐만요. Pre, 미리라는 단어가 보이고 elementary도 여기서 보이니? Pre, 미리부터 elementary, 초등학교 거 공부하는 거 생각해봐봐. 그래서 예비적인 이란 단어. 됐죠? 머리를 안 감았더니 unkempt. 머리를 안 감았더니 내 머리가 unkempt. 아, 왜 이렇게 unkempt? 아, 왜 이렇게 unkempt? 흐트러진 거지. 단정치 못한 거죠. 아우, 머리를 안 감았더니 머리가 왜 이렇게 unkempt? 흐트러졌지? 왜 이렇게 엉키지? 이 말이야. Deteriorate, 아우, 들떨어진 놈. Deter, 들떨어, deter, deter, 들떨어. 이렇게 보이잖아요. Deteriorate 그러면 악화되는 거예요. 악화되는 거. 됐죠? 자, 너 말 안 들으니까 꾀! 너 말 안 들으니까 꾀! 꾀! 진압하는 거야. 한 방에 진압하는 거야. 꾀! 됐죠? Vibrant, 뭔가 진동이 느껴지십니까? Vibrant, 뭔가 진동, 활기 넘치죠? 되셨죠? 생기가 넘치죠? 되셨죠? 갑니다.
갑니다. Chimerical 단어 뜻 보니까 공상적인 거, 비현실적인 거. 우리 예전에 키메라, 키메라. 아, 어떤 인물인지 잘 모르겠다. 일단 상상 속의 인물이야. 키메라는. 되셨어? 그래서 공상적인, 비현실적인. 됐죠? Preside, preside 사회 보는 거거든. Preside 단어 또 뭐라고? 사회 보는 거. Preside 단어 또 뭐라고? 사회 보는 거. Autocracy. 잠깐만요. cracy가 통치란 말이야. Auto 나 혼자서 cracy 통치할 거야. 그래서 독재 정치가 되는 거야. 됐죠? 오케이. Flummox. 아, 나 글러먹었어. Flummox. 아, 나 글러먹었어. Flummox. 아, 나 글러먹었어. 어쩔 줄 모르는 거지. 망한 거지. 당황시키는 거지. Flummox. 아, 나 글러먹었어. 당황했어. 이런 느낌이죠. 됐죠? 갑시다. Homologous, homologous. Homo는 뭔가 똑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상동기관의 혹은 일치하는 이란 단어. Homologous 단어 또 뭐라고? 같은 곳에 존재하는, 일치하는, 상응하는 이런 단어가 되는 겁니다. 되셨죠? 여기까지 우리는 38일차 강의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39일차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어 강사 김신근이었습니다.